안녕하세요. 오늘은 팔자걸음을 개선시킬 수 있는 스트레칭과 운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일단은 팔자보행은 어떻게 걸을까요? 맞아요. 자, 양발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발끝을 향하게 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발끝이 틀어지게 해서 걷는 보행을 팔자걸음이라고 해요. 자, 이때에 긴장되는 근육들이 있어요. 자, 엉덩이 쪽에서 제일 큰 근육인 대둔근, 그리고 다리뼈, 골반의 아랫뼈와 다리뼈와 연결되어 있는 대퇴방형근, 그리고 꼬리뼈와 다리뼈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이상근이라고 하는 근육인데요. 자, 대둔근 같은 경우에서는 이 엉덩이 이렇게 표면적으로 위치하고 있고, 대퇴방형근 그리고 이상근 같은 경우에서는 엉덩이 여기 골반뼈와 그리고 꼬리뼈에서 이렇게 다리뼈로 이어질 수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이러한 옆에서 있는 근육들이 긴장이 되어 짧아지면 다리를 11자로 걷는 것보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겨주면서 이렇게 틀어질 수 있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내측에 있는 근육들은 너무 이완이 되고 이 바깥쪽 표면 쪽에 그리고 있는 근육들은 너무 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단순하게 쉽게 생각을 해서 우리는 오늘 내측에 있는 근육들을 강화를 시켜 운동을 시켜줄 거고요. 바깥쪽에 있는 근육들은 이제 긴장을 풀어줄 수 있게끔 오늘 들어갈 거예요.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우선은 스트레칭부터 들어갈 건데요. 긴장이 되어 있는 근육들부터 우리는 폼 롤러로 먼저 긴장을 풀어주도록 해볼게요. 자, 폼 롤러를 이제 다리 바깥쪽 측면 쪽에, 바깥쪽 측면 쪽에 이렇게 위치할 건데, 우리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상근은 골반, 엉덩이 측면 쪽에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이쪽 라인으로 이렇게 골반에 올린 상태에서 측면으로 돌아주고, 그리고 팔꿈치를 대서, 그리고 반대쪽은 무릎을 세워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를 들어가지고 폼 롤러가 롤링이 될 수 있는 공간을 주셔서 지금 저처럼 롤링을 해주시고요. 10에서 15초 정도 유지를 해서 긴장을 풀어주고 뼈에 닿지 않게 위치 잘 잡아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 엉덩이 측면에다가 위치를 하고 그대로 롤링만 해주시면 되시고요. 골반이 너무 눕혀지거나 앞으로 기울어지면 뼈에 닿기 때문에 굉장히 아파요. 그렇기 때문에 뼈에 닿지 않게 엉덩이 측면 쪽에 폼 롤러를 위치를 해서 저처럼 풀어주시면 되세요. 자, 이 동작을 먼저 진행을 한 후에 이 다리 바깥쪽 라인도 한번 측면 쪽으로 폼 롤러를 내려서 이렇게 한번 긴장을 풀어주시고요. 이 엉덩이를 타고 내려와서 다리 바깥쪽 측면에도 같이 다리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외회전하면서 긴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허벅지 측면도 이렇게 반복적으로 10에서 15초 정도 풀어줄 거고요. 그 다음은 다리의 측면 쪽을, 종아리 쪽의 측면을 풀어줄 건데요. 우리가 보통 발끝이 바깥쪽으로 걷게 되는 과정 중에서 자, 이 발목이 이렇게 틀어지면서 이쪽 라인의 그 다리가 긴장이 될 수 있어요. 자, 발이 이렇게 벌어야 되는 상태여야 되는데 이제 바깥쪽으로 팔자걸음을 걷게 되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발목이 틀어지면서 지금 제가 손이 있는 부분이 긴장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양손으로 자, 종아리 무릎 끝나는 시작되는 무릎 끝나는 지점에서 무릎 뒤에 접히는 부분에서 양손 엄지손가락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딱 다리뼈가 잡힐 거예요. 정강이 쪽에 있는 다리뼈 바로 뒤쪽으로 해서 양손으로 이렇게 지그시 눌러서 풀어주시면 되세요. 자, 지그시 눌러서 풀어주고 발목, 복숭아뼈가 시작되는 이 지점까지 풀어주시면 되시고요. 자, 잘 안 보이실까봐 자, 종아리 걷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다리뼈가 이렇게 잡히는 부분이 있어요. 다리뼈에서 바로 지금 엄지손가락 요 라인 뼈 바로 뒤쪽으로 해서 양손으로 지그시 눌러서 쭉 밀어주면서 풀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되면 아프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보행을 했을 때 팔자걸음으로 많이 긴장을 해서 걸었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이것도 마찬가지 10에서 15초 정도 유지를 해서 3세트 정도 반복을 해줄까요? 이렇게 해서 다리 종아리 쪽에 바깥쪽 라인을 한번 풀어줬어요. 다음에는 이상근 스트레칭을 한 번 더 해줄 건데요. 이상근의 위치. 자, 이상근 스트레칭을 하면 어찌됐든 간에 골반 아래쪽에 있는 대퇴 방형근이 다리뼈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상근 스트레칭을 하면 대퇴 방형근이 같이 어느 정도 이완될 수 있어서 이상근 스트레칭만 한 번 더 들어갈 건데요. 앉아서 먼저 이상근 스트레칭 첫 번째 단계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우리 이렇게 발목이 걸쳐질 수 있게끔 반대쪽 무릎 위에다가 발목을 올려주고 복숭아 뼈가 무릎 바깥쪽에 이렇게 걸쳐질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되세요. 여기서 이제 손을 안쪽으로, 다리 안쪽으로 넣었어요. 그리고 반대쪽 무릎 뒤쪽에 손을 깍지 껴줄 거예요. 이렇게 깍지를 껴주고, 자, 지금 저는 허리도 편안하게 있고 가슴도 편안하게 움츠리고 있지만 여기서 내 다리를 이렇게 이쪽 다리를 이렇게 몸쪽으로 당겨오면서 허리를 펴줄 거예요. 허리를 완전하게 펴주고 어깨 승모 올라가지 않게 어깨 내리고, 여기서 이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 가슴이 다리와 가까이 이렇게 다가갈 거예요. 그러면 어디에 지금 자극이 와요? 이쪽 부분에 자극이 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뭐냐면요. 자, 이쪽 다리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틀어지지 않게 하셔야 되시고요. 올린 쪽의 무릎이 몸 쪽으로 오지 않게끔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무릎 뒤로 깍지를 껴주고 천천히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허리를 세워서 가슴 들어주고 어깨 승모 올라가지 않게 내려서 다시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다리와 가까이 상체가 내려가 가슴과 맞닿을 거예요. 다시 호흡 들이마시고 다시 후 내쉬면서 쭉 내려가 15초 정도 유지를 해주시고요. 저는 간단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초 유지하기보다 다음 개수로 넘어갈게요. 다시 셋, 그쵸. 들이마시는 숨에 제자리, 다시 넷. 내려간 상태 15초 유지해주세요, 여러분. 다시 들이마시는 숨에 제자리, 다시 한 번 더. 그쵸, 좋아요. 좋아요. 이러한 방법으로 해서 양쪽 모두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은 이제 운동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팔자걸음으로 했을 때는 이 대퇴 안쪽이, 내전근 쪽에 다 많이 이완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양반다리가 편하실 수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이 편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자세가 너무 편하다면 안 그래도 이상근은 바깥쪽으로 다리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회전할 수 있게끔, 다리를 회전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근육인데, 우리가 이러한 습관을 한다면 이상근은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본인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우리가 그러한 습관들로 계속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다리는 점점 외측으로 돌아가고 걸음걸이는 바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러한 습관들, 이러한 습관들, 이러한 습관들, 이러한 습관들은 다 버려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내측은 운동을 해줄 건데요.
자, 우리 아까 폼 롤러로 풀었을 때의 자세와 동일하게 잡아주시면 되세요. 자, 팔꿈치 세우고 어깨와 팔꿈치 수직으로 맞춰주고 손바닥 지면 위에 내려놓은 상태, 그리고 다리, 운동할 다리가 밑에 쪽에 있어야 되고 반대쪽 다리는 무릎 바로 뒤쪽에다가 발을 내려놓으시면 되세요. 자, 이 상태에서 가슴을 들어주고 안 쓰는 손도 지면에 놓고 상체가 이렇게 앞으로 무너지지 않게끔 잘 지지를 해주시고요. 호흡 들이마시면서 들었다가 내쉬면서 내릴 거예요. 다시 후. 그쵸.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를 들어 올릴 거예요. 이 다리 내측에 있는 힘을 써가지고 위쪽으로 올렸다가 내릴 건데요. 자, 이 동작이 처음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다리가 이렇게 앞으로 빠지거나 뒤로 빠지거나 혹은 무릎이 접혀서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지금 저 보면 발끝 쭉 발등 길어지게 해서 다리의 긴장을 유지를 하고 그대로 위로 올려줄 거예요. 지금 세우고 있는 쪽에 다리와 가까이 있는 상태에서 위쪽으로 반복적으로 올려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때 다리를 들었을 때 반대손으로 만져보면 다리 내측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면 운동 잘 하고 계신 거고요. 이러한 식으로 해서 내전근 운동을 해줬어요. 자, 15번에서 20번 반복을 해서 저랑 같이 10번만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무릎 측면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넷, 다섯, 그쵸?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이러한 방법으로 해서 팔자걸음이 좀 더 심한 쪽은 횟수를 좀 늘리던지 수시로 해서 해주시고요. 양쪽 모두 동일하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 다음은 우리가 팔자걸음의 보행을 했을 때에 발끝이 이렇게 틀어지면서 이 발목 안쪽에 있는 근육들도 많이 이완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번엔 발목 안쪽을 운동을 해줄 건데요. 준비물이 필요해요. 밴드 이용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밴드를 이용해서 발목 안쪽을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배워볼 건데요. 자, 일단은 밴드를 발 아치 부분에다가 이렇게 한번 감아주세요. 너무 세게 당겨서 발이 아프지 않도록 그냥 느슨하게 감아도 상관없으시고요. 너무 타이트하지 않은 상태. 그리고 안 쓰는 쪽, 반대쪽의 다리를요. 자, 우리 운동할 다리의 밑에다가 이 발목 아킬레스 부분에 이렇게 저처럼 발을 그냥 이렇게 기대주세요. 자, 그러면 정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걸쳐져 있는 상태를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걸쳐져 있는 상태를 만들어주고, 자, 오른손으로 우리 다리 운동할 쪽의 손으로 이렇게 반대쪽, 자, 이렇게가 아니라 중앙도 아니고 오른쪽 방향으로 겨드랑이를 벌려서 이렇게 잡아당겨주고 있을 거예요. 자, 그 상태로 쭉 잡아당겨주고 힘드시다면 그냥 양쪽으로 잡아주고 있어도 상관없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호흡을 후 내쉬면서 쭉 안쪽으로 발목이 틀어질 수 있게끔 안쪽에 힘을 써서 가져올 거예요. 다시 반복해 볼게요. 둘, 그쵸? 셋, 이렇게, 넷, 그쵸? 다섯. 이렇게 했을 때 이 내측으로 힘이 들어가는 게 조금 느껴지셔야 되시고요. 이쪽에 발 안쪽 부분에, 발 뒤꿈치 내측 부분에 내 발이 주름이 지고 있다면 지금 운동 잘 하고 계신 거기 때문에 그러한 형상들을 잘 파악을 하고 관찰을 하시면서 운동이 잘 되고 있는지 알아보면 좋아요. 자, 그래서 5번, 10번만 같이 해볼게요. 하나, 이렇게 둘, 그쵸? 셋, 넷. 가능하신 분들은 밴드를 좀 더 이렇게 강하게 당기셔도 상관없으세요. 여섯. 여기서 이제 돌아갈 때 휙! 밴드에 끌려가지 않게끔 운동하고 천천히 제자리. 다시 쭉 수축시키고 천천히 제자리. 휙 넘어가지 않게 밴드의 저항에 끌려가지 않게끔 할게요. 5번 같이. 하나, 다시 둘, 이렇게, 셋, 그쵸? 넷, 마지막 다섯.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자, 가까이 보면 이 상태에서 지금 제가 오른쪽 방향으로 당겼잖아요. 그 상태에서 발을 이렇게 운동을 할 거예요. 발바닥이 측면적으로 보일 수 있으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운동을 했을 때 이쪽 부분에 주름이 가고 있으면 내가 운동을 잘 하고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밴드 저항에 따라서 이렇게 운동을 한 후에 휙 넘어가지 않게끔 발목 관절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운동하고 나서 버티면서 이렇게 천천히 풀어주면 돼요. 가기 싫은데 억지로 끌려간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풀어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운동을 반복적으로 15번에서 20번 정도 반복을 3세트에서 5세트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은 이제 마지막인데요. 대둔근 운동을 해줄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 팔자걸음이라는 것은 엉덩이 뒤쪽에 있는 제일 큰 근육이 오래 앉아있는 습관이라든지 보행을 했을 때 이미 팔자걸음으로 너무 오래 걷게 되면 대둔근 쪽에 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점점 근육은 고립이 되거나 약해지거나 그렇게 기능을 상실할 수 있기 때문에 대둔근을 운동을 해주셔야지 팔자걸음을 개선시킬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기 때문에 대둔근 운동 배워보도록 해볼게요. 우선은 천장을 보고 천천히 해볼게요. 다리를 골반 정도 넓이를 한 상태에서요. 이 발과 내 엉덩이 사이에 발 하나 놓은 간격으로 위치를 해주시면 되세요. 여기서 이제 우리는 무릎이 넓어지거나 좁아지지 않게 이 간격을 유지를 해줄 거고요. 여기서 양손은 그냥 편안하게 골반 옆에다가 내려놓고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쭉 올려줄 거예요. 이때 손으로 터치를 해보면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간 게 느껴지시고 근육이 탄탄해진 게 느껴지셨다면 대둔근 운동 잘 하신 거고요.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이 생기셔서 허리를 더 이용을 해서 골반을 이렇게 휘게끔 하지 않고 이렇게 무릎에서부터 허벅지를 타고 이 골반 가슴이 사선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높이면은 충분히 운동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심하게 들지 않아도 되세요. 허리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올려줄 거고요. 자, 지금 이 동작을 10번만 같이 반복을 해볼게요. 자, 시작! 하나, 이렇게 다시 둘, 셋. 이 손도 쉬고 있는 게 아니라 바닥을 같이 밀어주면서 올려줄 거예요. 넷, 다시 다섯, 그쵸? 여섯, 일곱, 여덟, 어깨 승모 긴장 풀고 아홉, 열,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되세요. 저는 지금 조금 짧게 간편하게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10번을 진행을 하지만 우리 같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15번에서 20번, 처음에는 3세트를 하시다가 수월해지면 5세트까지 해서 대둔근을 강화를 시켜주시고요. 이 동작은 굉장히 기본적인 동작이에요. 이 동작이 수월해지고 어느 정도 5세트까지 정말 너무 쉽게 잘 되신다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대둔근 운동을 해줄 건데요. 이번에는 엎드려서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서 양손은 이렇게 폭에서 손끼리 겹쳐 주실 거고요. 우리는 여기에 이마를 이렇게 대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리는 골반 넓이의 위치에서 양쪽 다리를 무릎을 접어줄 거고요. 골반 넓이에서 양쪽 다리 무릎을 접어주고 발 뒤꿈치만 이렇게 붙여보세요. 그리고 발끝은 측면 쪽을 향할 수 있도록 해보시고요. 여기서 이제 위쪽으로 쭉 올려줄 거예요. 내 허벅지, 무릎이 매트에서 멀어지게끔, 매트에서 멀어질 수 있게끔 충분히 들어주시고요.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위쪽으로 쭉 둘, 다시 셋, 넷, 10번 반복해 볼게요. 다섯,
여기서 무릎이 이렇게 풀리지 않게끔 여섯, 그쵸, 좋아요. 일곱, 그대로 올라가세요.
여덟, 아홉, 마지막 쭉 올려주고
천천히 내려주고, 자, 올렸을 때 한번 엉덩이 만져보면 탄탄해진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진행이 잘 되셨다면 이제 대둔근 운동 잘 되신 거고요. 초반에는 무릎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어떠한 생각으로 진행을 하냐면 차라리 내 다리를 머리 쪽, 몸 쪽 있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올려야겠다 생각을 하시면 이 아래쪽부터, 이 대둔근의 아래쪽부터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 동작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내가 다리가 풀린다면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시면 몸으로 잘 표현이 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대둔근 운동을 진행을 해보시고요. 자, 여기서 혹시라도 이 동작이 너무 어렵다면 이렇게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다리 골반 넓이 그대로 다리만
들어도 상관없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처음에는 이렇게 하다 진행을 하다가 이 동작이 수월해지시면 지금 했던 동작으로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이러한 방법들을 이용을 해서 스트레칭과 운동 방법으로 필요한 근육들의 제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개선을 시켜주시고요. 여기서 하나 제가 좀 더 언급을 하고 싶은 부분은 이 팔자걸음은 보행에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발바닥을 평발로 유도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발목에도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발목이 이제 외측에 있는 발목 바깥쪽만 너무 강화가 되어 있어서 오히려 내가 발목의 안정성을 떨어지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보행법이기 때문에 이러한 지금 오늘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조금 더 개선을 시켜주시고요. 한 가지 여기서 또 타고 올라가면 어떠한 자세가 되냐면 이렇게 골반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 팔자걸음이 오래 되다 보면 이렇게 앞으로 밀리면서 중심이 다 이렇게 앞으로 빠져요. 그러면 엉덩이가 이렇게 볼륨이 살고 제 기능을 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라 이렇게 앞으로 빠지기 때문에 엉덩이 근육은 아무리 운동을 해도 근육이 생기지 않거나 기능을 상실을 하고 근육이 약해질 수 있어요. 그러면 골반 엉덩이 위쪽에는 어디예요? 바로 척추, 요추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에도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팔자걸음은 허리계까지 최종적으로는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꼭 개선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화이팅 하시고요. 꾸준히 함께 해주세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